자, 오늘은 베어스타운 익스 개장하고 첫 번째로 올라와 봤습니다. 휘팍만 다니다가 한번 올라와 봤고요. 진짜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보시면 저기 우리 집 예, 북한산, 북한산 보이시죠? 북한산. 북한산도 보이고 여기 포천, 포천 시내도 보입니다. 뭐 북한도 보일지도 몰라요. 북한 보일래나? 네, 북한 산으로 가려서 안 보이는데 아무튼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슬로프를 쫙 한 바퀴 돌고 라면 끓여 먹고 가겠습니다. 오늘도 라면 먹방이 있습니다. 시작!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자, 이쪽으로 가면 북대로 넘어가는 길입니다. 이쪽이. 자, 북대로, 북대에서 북대로 자, 갈게요. 아저씨. 백으로 연습해 볼게요. 애들 조심. 여긴 조심조심 가야 돼. 카메라 앵글 조정 다시 해야 돼. 누가 지금 아시죠? 네? 아무나 찍어서 가는 거야. 자, 여기서 슬슬 해볼게요. 다시 메인 슬로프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가 지금 사유지라는 땅입니다. 여기가 우측. 예, 쭉 보시면은 요 길이 너무 좁네. 여기다가 어떻게 파크를 만들 수는 절대로 없겠네. 지금 보시면은 소나무 이쪽으로 지금 여기가 이렇게 막아놓은 쪽, 아, 저기 뚫어놨네. 저쪽 이 사유지예요. 저 산소, 저기 보이는 산소, 저 산소 주인이 땅이 됩니다. 삼십 년 동안 저 땅을 어떻게 안 팔고 계속 개긴 것도 참 대단하고, 안 산 것도 대단하고, 저 우리 베어스타운 파크가 있던 자리에 예, 모구를 만들어 놨네. 지금 뭐 아, 목소리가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에 이제 메인 킹크가 있던 자리인데, 예, 목을 들어가 있고, 근데 여기까지는 열었어요. 지금 저 뒤에, 예, 챌린지인가 거기는 안 열었을 것 같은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무튼 여기는 베어스타운 첫 익스 라이딩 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예, 일 인칭 시점에서만 예, 촬영을 해볼게요. 지금 텅텅 비어있는, 아니 여기 뭐야. 자, 여기가 패밀리, 예, 패밀리 자리입니다. 여기가 슬로프 자리, 예, 비어있어요. 쭉. 초보들의 방향이 어딘지 딱 세팅을 끝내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오! 꼬맹이. 자, 이번에는 파크가 있던 자리로, 있던 자리로.
진짜 슬립 일어나고 눈이 너무 안 보여 이거. 아니 금방 발이 부러진대. 아! 왜 발이 부러진대. 어, 너무 힘들어. 어, 한 번 더. 아, 도착했다. 아, 아, 너무 힘드네요. 지금 네 번 탔는데 촬영은 다 개떡같이 됐어요. 근데 그대로 쓸 거예요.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천천히. 이번에 천천히. 천천히. 오, 쉣. 저 long turn 하는 사람들 조심해야 돼요. Long turn. 항상 long turn을 조심해야 돼요. Long turn. 그러다 끝까지 오잖아요. 끝까지. 끝까지 갔다 long turn. 예, 저도 내려가 볼게요. 저 long turn 하는 사람이 멈췄으니까. 예.
자, 이번엔 우측으로 슬립을 쫙쫙 일으켜주는 거야, 이제. 이, 인터스피드. 다리에 힘이 너무 많이 없어지는 것 같은데요, 이거? 아, 안 보여. 어. 아. 우리 마누라님 아직도 안 오나? 자, 이제 놓지? 놓지? 자.
아니,
지금,
들어가야지.
지금 뭔가 이상하지만 어쨌든 지금 뭐 다 놓았어요, 지금 이제. 기다려. 불리든지 뭐, 뭐 하든지. 기다려, 이제. 냄새는 나네, 냄새. 어, 다, 다 됐네. 다 됐어.
된장, 된장, 오빠 되긴 되는데 불었다 불었어.
어?
너무 웃기다 이거.
자, 먹방. 라면 먹방. 자, 나 나오냐? 봐봐. 자, 스키장. 스키장에서 이거, 아, 라면 끓였어요, 지금.
불었어요.
<laughs> 끓는 건 아니고 불리는 라면. 자, 먹어보겠습니다. 요즘, 아, 라면, 라면 먹는 거 요즘 많이 너무 많이 찍네? 그 봉지로 먹어야지. 그래, 너 거기다 먹어, 나 이거. 어? 이게 휴일날 집에 있기 뭐해서, 예, 사실 라면 하나 먹으려고 베어스타운까지 온 거예요.
음,
응? 맛있어?
맛있어. 이게 그렇지 않네요? 그치? <laughs> 자기야, 마스크를 누가 벗긴다.
응, 응.
다 벗고 먹어, 마스크.
어, 맛있어.
이게 약간 튀기는 것도 아니면서도 그렇다고 비비는 것도 아니고 괜찮네, 이거. 사발보다 훨 낫겠구만.
맛있네.
사발면 죽이 될 것 같아.
음. 푹, 뭐 확 끓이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화학 반응으로 뜨겁게 하는 용기가 괜찮네.
음, 나는 아주 풀었을 때 똑같이 안 불었어.